안녕하세요, 일이일오입니다. 스타레일이 구캐릭 패치를 해준다고 해서 오늘은 스타레일 구캐릭 정상화에 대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기 전에 구독 안하신 분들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바로 가시죠. 구캐릭 정상화는 말 그대로 구캐릭을 버프하겠다라는 내용입니다. 경원처럼 선데이를 출시해서 간접적으로 버프하는 게 아닌 캐릭터의 스킬을 조정하거나 개수를 올리는 등 직접적인 버프를 하겠다라고 선언했습니다. 어떤 캐릭터를 정상화할지 어떻게 할지는 아직 미지수지만 굉장히 긍정적인 현상이죠. 스타레일을 뒤엎을 혁명 정도는 아니지만 게임이 앞으로 장수하고 건강해지는 것에 큰 기여를 하는 패치라고 생각합니다. 스타레일의 영원한 숙제인 인플레에 따른 캐릭터의 노화를 해결하겠다는 소리니까요. 이로 인해 복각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과 애정캐의 처우 개선도 함께 들어가는 것이라 민심을 잡는 훌륭한 대처였다고 봅니다. 또 이 게임을 하고 있는 유저뿐만 아니라 접었던 유저도 다시 불러들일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. 자기가 옛날에 뽑았던 캐릭터가 버프된다는데 그것도 심지어 호요버스 게임에서 이걸 안 들어오고 못 배기죠. 또 고인물은 장난감 고쳐줘서 좋구요. 근데 이 버프가 그렇게까지 클까요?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신캐급의 버프는 당연히 아닐 겁니다. 이 버프로 인해서 재래복각을 뽑아야 한다거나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가능성이 크죠. 그냥 현재 상황에서 아예 쓰기 힘든 캐릭터들을 쓸 수 있는 캐릭터들로 만들어주는 정도의 패치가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. 신캐들의 티어를 해치지는 않지만 유저들은 기분 좋은 딱 그 정도의 패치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버프된 복각캐를 굳이 뽑을 생각은 하지 마세요. 이 패치에 저희는 복각캐 버프할 테니까 뽑아라가 아니라 너희가 뽑을 캐릭터가 나중에 구려져도 버프할 테니까 인플레 부담을 덜고 편하게 캐릭터 뽑아라 요거입니다. 이 점 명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오늘은 구캐릭 정상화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결론은 신캐급으로 구캐들이 세지진 않지만 충분히 쓸 수 있게끔 바꿔주는 훌륭한 패치 정도가 되겠습니다. 지금까지 일이일오였습니다. 즐거운 스타레일 하세요.